네, 안녕하세요. RIBIR입니다. 지난번 영상에서 이걸 좀 하다가 말았었죠. 큐베리를 해치우겠다는 얘기를 하고 끝냈었어. 그리고 이 분홍색 슬라임들이 굉장히 얼굴 찡그리고 있는데 갖다 버려줍시다. 딱히 너네들 필요 없거든. 얼굴 찡그리고 있는데 그냥 갖다 버리면 됩니다. 얘를 농작물 제거하고 애들 위치를 좀 다 바꿔줘야겠어. 다 제각기 자라고 있어가지고 정작 필요한 데에서는 다른 애가 자라고 있고. 너네 민트망고 좋아했지? 정원에다가 민트망고를 박아줘. 그리고 이 오드 양파는 농작물 제거해서 여기다가 민트망고를 박아줘. 그 다음에 큐베리는 어 아니다, 가져가는 게 아니라 집어넣어. 이 영상이 이렇게 안 끊기면은 그냥 이거를 생방 진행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, 이, 이 식, 이, 이 정도로 하면 괜찮으면은. 하, 잠시만. 얘네들 나중에 딴 걸로 갈아탈 거거든? 지금 딱히 얘들 아니다. 갈아타지 말고 그냥 얘들 더 키울까? 아, 진짜 고민이 겁, 겁나 많이 되네. 일단은 보류합시다. 보류. 솔직히 창고가 하나 더 필요하긴 한데 아직은 아니야. 어, 뭐야, 방사능은 아직 팔지도 않았는데 떨어지고 있어. 수정은 잘 오르고 있는데 가끔 저런다니까.
일부러 얘들 자라 키우는 데다가 옆에다가 정원을 하나 만들어줘. 그럼 얘들이 알아서 배고프면 먹으러 와. <laughs> 와, 씨, 겁나 많은 것 봐. 아, 물 뿌려주면 수정도 없어져요. 수정 지금 비쌀 때 그냥 지금 다 팔자. 방사능도 딱 조금 떨어지긴 했지만 지금 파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다 먹어, 니들이. 오, 파워코어. 오, 공간 확장 좋았어. 사십 개. 무리하게 강화된 <laughs> 저장소에 최대 사십 개를 쑤셔 넣을 수 있어요. 반드시 쑤셔 넣어야 됩니다. 와, 칠십삼. 겁나 비쌈. 아, 돈 좀 벌었다. 메일 좀 받아볼까? 어, 드디어 마일리지 클럽 떴다. 드디어. 아, 아직은 아닌가? 아직은 돈을 좀 더 벌자. 잠시만, 하나 더 왔다, 메일이. 아, 그러고 보니까 지난번에 영상 처음 틀 때 사람들이 슬라임 런처요라는, 어, 무식이 통통 튀는 그런 답을 봤었는데, 랜처예요, 여러분. 가만히 있으면 반이라도 갑니다. 런처와 rancher를 약간 헷갈리시는 것 같은데, 런처는 알유엔이고, 런, 여러분 달리다의 런, 런닝맨의 런, L, R U N인데 얘는 R A N입니다. 슬라임 랜처예요. 런처가 아니고. 슬라임 런, 그, 근데 그러니까 두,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. 슬라임 런처 해가지고 슬라임을 발사하는 게임이다 생각할 수 있는데, 아니, 그게 아니라 슬라임 랜처, 슬라임 농장이에요. 그냥 어쩌다가 지금 영어 공부를 시켜주고 있는데 그냥 다 사, 그냥 돈 된다 이제.
솔직히 슬라임 발사하는 게임이다 해서 런처도 나쁘지 않은 번역이긴 해. 아, 형광? 형광일이 있으려면은 밤까지 기다려야 돼. 일단은 빨강 네 개는 정-, 당장 지금 구해올 수 있어요. 그냥 밖에 널리 널린 게 빨강이라서. 오! 형광이! 이걸 이렇게 쉽게 구하다니. 아까 몇 개 필요했었지 저게? 야, 너 좀 뱉어봐라. 몇 개 필요했지? 제발 세 개 미만이어라. 제발. 두 개다. 오케이. <laughs> 지금 깰 수 있게 됐어. 밤도, 밤도 안 되는데. 에이, 진짜 굉장해 나. 아, 그리고 뭐냐, 저 슬라임 보석 있잖아요. Plort. Plort 한 개만 있으면은 무한정 복제가 된다는 거 아십니까? 솔직히 근데 굳이 말해서 복제가 아니라 당연한 건데, 하, 예를 들어서 사냥꾼 슬라임 보석만 구해와도 그거를 사냥꾼 슬라임을 마음껏 만들어낼 수가 있어. 그래서 지난번에 내가 사냥꾼 슬라임 보석을 그때 버-, 두고 왔던 게, 어, 굉장히 이불킥 할 만한 걸, 거긴 한데, 내가 그걸 왜 두고 왔을까? 어떻게 복제하냐면은, 일단은 예를 들어서 수정 슬라임이 하-, 플로트가 하나 있어요. 얘를 아무 애한테 먹여. 그러면은 걔가 고루 저 큰 놈이 된단 말이야. 그 상태에서 걔가 좋아하는 걸 먹이면은 수정 플로트를 두 개를 내뱉어. 그렇게 해가지고 계속 늘리는 거야, 그거를. 와, 얘 밖에 나갔어. 어이씨, 너까지 나가버리면 어떡해. 잠시만.
아니, 다, 진짜 얘도 나와있네. 여기 업그레이드 좀 하자. 어차피 여기 오케이. 아, 이거 플로트는 다 팝시다. 그리고 여기는 내가 아무것도 농, 농사를 안 하고 있었네. 오카오카 자라면은 저 다 심어야겠다. 오카오카나 아니면은 그 아무거나. 겁나 편리함. 사람은 머리를 쓸 줄 알아야 돼. 겁나 많네. 과일과 국인데 닭 좀 주고. 오케이, 됐어. 도람탁 집어넣자. 당근 네 개 버려. 여기다 뭐, 뭐 키울까? 새로운 지역을 또 뚫어야 되나? 아, 그러고 보니까 오카오카를 다 매겨버렸냐? 설마? 나 하나도 안 남겼어? 저기 창고에 내가 남겼나 안 남겼나 기억이 안 난다. 한번 보러 가자. 한번 보러 가기 전에 여기 닭들 좀 다시 재배치하자. 한 마리만 남겨. 수탉은 많아도 돼. 오케이, 수탉만 남았고. 오케이.
아, 결국 다 먹인 거 맞네. 한 개도 남김없이 다 먹여버렸네. 이런, 진짜. 다시 구하러 가자. 얘들 배고파해. 어떡하니? 아, 오랜만에 나 잠 좀 자자. 근데 잠 좀 자고 지금 이걸로 이거 좀. 아씨, 겁나 비싸네. 자자. 모찌의 장원. 모찌의 정원 아니니? 너 진짜 번역 진짜. 장원이 뭐야, 장원이? 아, 잠시만, 이것도 사야 되네. 이거 어떻게 사는 거였지? 나 이거 옛날에 했었던 것 같은데? 아, 맞아, 이거. 이거 진행해야 돼. 아, 이거 퀘스트도 이거 언제 진행하냐, 이거? 이거나 허-, 하러 갈까요? 이거나 한 판 하자. 이거 꽤 오랜만인데 이쯤에서 떨어지면은 얘네들 이렇게 한꺼번에 몰려있을 때 잡아야 돼. 옛날에 이거 자동으로 먹어줬던 것 같은데 내가 직접 먹어야 되네? 언제 바뀌냐 이렇게. 어, 자동으로 먹어지는구나. 오케이. 슬슬 스파크샷이 부족해서 달려야 돼 나도 이제. 어? 자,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서, 다음 영상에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